그 다음에 레위기 14장, 레위기 14장 일단 봅시다. 14장 34절, 34절, 34절에서 42절, 34절. 그래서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른 때에 내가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느 집에 문둥병 색점을 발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와서 고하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보러 가기 전에 그 가장 집물의 부정을 면케하기 위하여 명하여 그 집을 비게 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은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7일 동안 폐쇄하였다가 7일 만에 또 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면을 끓게 하여 그 끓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이 말씀을 의미하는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에 들어있는 복음의 말씀을 알고 싶습니다. 그런데 <laughs> 구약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이런 일들은 물론 신약시대에 실행한 것의 하나의 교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집에 문둥병 색점이 발했다 그래서, 집에 문둥병 색점이라는 게 뭐예요? 이 곰팡이 종류겠죠. 그래서 이제 제사장이 가서 그 집을 진찰해요. 건축업자가 가는 게 아니고 뭐 사람 몸에 문둥병 들어도 의사에게 안 가고요, 제사장이 보이고, 이거는 영적인 문제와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을 이제 조사해가지고 그 색점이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가 있고 이 색깔이 변하잖아요. 벽이 우묵하고 그러면은 이 몸에 문둥병 들듯이 집에 문둥병 들었어요. 그러면 제사장은 그 집을 7일 동안 폐쇄하는 거예요. 예, 사용 못하게 딱 했다가 7일 후에 가서 다시 가봐가지고 색점이 더 퍼졌으면은, 응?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더 퍼졌으면은, 이거는 이제, 이거 확실한 문둥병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문둥병이에요. 그래서 색점이 있는 그 문둥병이 발한 돌을 빼내는 거예요. 집에서 빼내고 그 근처 흙을 다 끌고 가지고 그 돌하고 흙을 성 밖에 부정한 곳에 갖다 버려. 그리고 다른 돌을 거기다가 꼽는 거예요. 깨끗이 하는 거예요. 자, 이건 또 뭘까? 이 집도 역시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입니다. 예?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에 너희가 하나님의 집이다. 응? 진리의 기둥과 터다. 디모데에게 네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할 것을 내가 네게 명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다. 예? 하나님의 교회, 물론 건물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라고 하는 기둥, 그 다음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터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3장에도 우리가 소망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우리가 바로 그 집이라, 하나님의 집이라. 예? 모세는 집에 사환으로 충성했고 예수님은 집 맡은 아들로 충성했다. 근데 집이 누구냐? 하나님의 집이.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다. 그랬어요. 자, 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님이 모퉁이 머릿돌이 되고 우리가 거기서 연결돼서 산돌처럼 신령한 집으로 돼갑니다. 응? 그래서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에베소서 2장 20절 21절에 나와 있는데, 자, 이 신령한 하나님의 집이 지어가는데 여기 문둥병이 들었다. 예? 자, 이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전체 집이 문둥병이 든 게 아니라 이제 부분적으로 문둥병이 들었어요. 이게 우리 개인 개인입니다. 이제 개인 개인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clears throat> 구원받고 나면은 구원받을 때는 개인이 구원받지만은 나는 개인이 아니고 무리 안에 한 일원입니다. 그 지체의 한 부분, 이 몸 전체 안에 한 지체고, 집으로 말하면은 내가 그 아주 중요한 한 부분이에요. 한 벽돌이 된다든지 아니면 돌이 돼 있는 거예요. 신령한 벽돌이 아니고 물론 이제 산 돌이라 그랬으니까 영적으로. 이 집을 하나하나 이 돌이라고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돌 하나 빠지면 곤란하잖아요. 집 전체를 버티고 있는 안전성도 필요하고, 보기도 하나 빠지면 보기도 싫고, 내 하나가 잘못되면은 교회에게 어떤 피해가 있고 또 그 교회의 아름다움이 없어진다는 것도, 하나님이 욕되게 할 수도 있다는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게 문둥병들 어떻게 하느냐? 진찰해보고 이게 폐쇄를 해버린 거예요. 7일간. 7일간도 꼭 뭐 7일이 아니라 한 어느 일정한 기간을 가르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사람 문제 되면 이 사람은 좀 근신을 시키는 수가 있어요. 좀 문제가 있으니 좀 근신하고 지켜보는 거예요. 어떨 때는 가만히 놔두고 지켜보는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교회 나오지 마라 하고, 예? 좀 근신시킵니다. 쫓아내는 게 아니고 근신시키는 거예요. 두고 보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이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는지 아니면 죄 가운데 계속 행하는지 보는 거예요. 예? 만일 그 문둥병 색점이 퍼지다가 점점 점점 없어진다든지 그러면 문제가 달라지겠죠. 그러나 이게 더 진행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놔뒀다가는 집 다 버리게 생겼어요. 예? 그 계속 퍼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이제 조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한 사람이요, 구원받을 때 한 사람 구원받으면 옆에 줄줄이 구원받잖아요. 가까운 사람들. 그 사람 자빠질 때도 혼자 안 자빠지고요. 가까운 사람들 같이 안고 자빠져요. 예? 그러니까 격리를 시켜야 돼요. 딱 두고 보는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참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이제 청소를 하고 깨끗이 하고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문제가 없어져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근신시키면은요, 좀 아주 죄 가운데 빠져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서 좀 집에 가만히 있으라든지, 또 그러지 않더라도 가만히 지켜보는 거죠. 형제 자매가 어떻게 하는지 가만히 두고 보면은 어렵죠. 점점 점점 죄 가운데 빠져요. 점점 점점 아니 옆에 있는 사람까지 오염시키게 생겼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딱 진단해가지고 안 되겠다 싶으면은 그 돌을 빼내요. 빼내가지고 부정한 곳에 갖다 버리는 것처럼 교회에서 쫓아내버려요. 예? 고린도전서 5장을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5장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야마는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아니하랴. 외인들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리니와 이 악한 사람들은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 응? 이 악한 사람들은, 외인들은, 외인이라는 것은 구원 안 받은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 그건 우리가 말할 거 없잖아요. 예? 그거는 우리가 판단할 필요 없고, 외인들은 하나님이 마지막 판단하시죠. 하나님 판단은 마지막 심판이에요. 그러나 교중 사람들, 응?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않은 교중 사람들이라는 게 뭐예요? 교회 안에 성도들입니다. 예, 그래서 교중 사람들 중에 이 악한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11절에 보면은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합니다. 예, 그런 자는 먹지도 말고 어떻게 해요? 내쫓아야 돼요. 교회에서 내쫓아야 돼요. 부정한 곳에 갖다 버려버려요. 예, 돌이키지 않으면 그냥 세상에 내주는 거예요. 마귀한테 내주는 거예요. 그냥. 이걸요, 이거 그냥 부정한 것에 갖다 버리는 거는요, 이건 아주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 혹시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런 사람을 구원받았다고, 잘못된 사람을 보고 구원받았다고 하기도 참 어려워요. 구원받았어도 잘못되는 수가 있어요. 구원받았으면 영은 멸망하지 않겠죠. 예? 어쨌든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어떤 죄인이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지만 구원받은 이후에 교회 안의 생활 속에서는 그 죄가 용납이 안 됩니다. 왜? 거룩하신 분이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는 전부 거룩해야 되니까. 그 안에서 부정한 것은 어떻게 해요? 돌멩이 빼내버리고 그 다음에 긁어가지고 싹싹 흙을 막, 예? 오염된 흙을 다 끌어서 내버리는 것처럼, 오염될 수 있는 그런 소지들을 싹 제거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깨끗하게 돼요.
거기에 대한 하나의 교훈입니다. 끝에는 죄송합니다. 질문이 많아서요. 그래놨어요. 왜 그렇게 많이 해요, 그러면. 예? 그 다음에 이제 질문 좀 적었으면 좋았다 싶었는데 또 많아졌네. 너무 많으면 나중에 또 남겨놔야 되겠어요.